오늘은 전도서 8장 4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전도서 8장 4절입니다. 왕의 말씀이 있는 곳에 권능이 있나니 누가 그에게 이르기를 왕께서 무엇을 하시나이까 할 수 있느냐. 오늘은 전도서 8장 4절 말씀을 중심으로 왕손만 들어가는 나라, 왕손만 들어가는 나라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왕손이 된 사람들에 대해서 말씀하겠습니다. 왕손이 된 사람들. 베드로는 아시아 등지에 살고 있던 그리스도인들에게 격려하기 위해서 편지를 썼습니다. 이곳저곳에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그들의 삶의 고난과 시련이 닥칠 때 그들에게 위로와 격려와 소망을 주고 싶었습니다. 그는 성도들에게 믿음을 단련하는 것이 없어질 금을 단련하는 것보다 훨씬 더 귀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단련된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칭찬과 존귀와 영광으로 드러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나는 베드로전서를 읽을 때마다 눈이 번쩍 뜨이는 구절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베드로전서 2장 9절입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너희는 선정된 세대요 왕가의 제사장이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의 가족의 일원이 된 사람들은 보통 영광스러운 게 아니죠. 여기서 그들은 로얄 패밀리, 즉 왕가의 일원이요 왕손으로 묘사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왕손은 왕에 의해 태어나야 하죠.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26장에서 사람들이 하나님의 왕손이 되게 하는 절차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간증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바울을 이방 사람들에게 보내시면서 그들의 영적 눈을 뜨게 도와서 그들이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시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그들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죄들의 용서를 받고 거룩히 구별된 자들 가운데서 상속 유업을 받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죄들의 용서를 받고 상속 유업을 받게 되는 것. 사도 바울은 이 일이 이 세상에서 가장 귀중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예수님의 이와 같은 명을 받들어 이 일에 남은 생애를 아낌없이 바쳤습니다. 그는 이 일을 위해서 결혼도 포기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배운 학식이나 학문 이런 것을 토대로 교수가 될 수도 있고 학자가 될 수도 있었는데 그마저 포기했습니다. 그렇다고 여러분도 그렇게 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바울은 특별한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었습니다. 어쨌거나 예수님께서 바울에게 보여주신 그 방법으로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의 왕손으로 다시 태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선정된 세대가 되고 왕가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들이 왕손입니다. 로얄 패밀리. 그들의 양식은 왕의 말씀이 됩니다. 왕의 말씀이 있는 곳에 또한 권능이 있습니다. 왕의 말씀이 있는 곳에 힘, 파워가 있습니다. 왕의 말씀이 선포되고 실천되는 곳에 파워, 권능이 있습니다. 책꽂이에 꽂혀있는 책은 아무런 권능이 없죠. 나무 박스 안에 총알이나 포탄을 가득 넣고 창고에 보관합니다. 이것들은 잠재력은 있지만 위력은 사용될 때 발휘되죠. 왕의 말씀은 당신의 입에서 나올 때 위력이 있습니다. 왕의 말씀은 당신의 발끝에서 권능이 나옵니다. 왕의 말씀은 영의 양식이요, 무기입니다. 공격 무기요, 또한 방어 무기입니다. 두 번째, 왕손이 됨을 방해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전도서 8장 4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왕의 말씀이 있는 곳에 권능이 있나니 누가 그에게 이르기를 왕께서 무엇을 하시나이까 할 수 있느냐. 후반부에 누가 왕께서 무엇을 하시나이까 하고 물을 수 있느냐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하시는 일에 시비 걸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하시는 일은 완벽하기 때문입니다.
있다면 그는 얼른 중단하고 왕의 말씀의 권능 앞에 머리를 숙여야 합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10장 32절에서 유대인들에게나 이방인들에게나 하나님의 교회나 걸려 넘어지게 하는 어떤 일도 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왕손이 된 사람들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모든 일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합니다만, 왕손이 됨을 방해하는 사람들은 일상의 모든 일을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합니다. 왕손이 되기 싫으면 본인만 심판받으면 됩니다. 그런데 데살로니가전서 2장 15, 16절에 보시면 유대인들은 주 예수님과 자기들의 대언자들을 죽이고 우리를 핍박하였으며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을 반대하는 자들이 되어 이방인들이 구원받도록 우리가 그들에게 말하는 것을 금함으로써 항상 자기 죄들을 가득 채웠나니 이로써 진노가 극도로 그들에게 닥쳤느니라. 그들은 이방인들이 구원받는 것을 방해했습니다. 여기 유대인들은 하나님 앞에서 왕께서 무엇을 하시나이까 하고 항의하고 있는 듯합니다. 옛적에 우리 조상에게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주어 회개만 하면 되는 것으로 하시더니 이제 와서 예수님을 믿어야 한다고 하고 이방인들에게까지 하나님을 전하니 하나님은 유대인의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어째서 이런 일을 하시는 겁니까? 사도 바울과 그 동역자들도 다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예수님을 전하고 구원받게 하니까 이게 뭡니까? 우리한테 약속한 건 어찌 됐습니까? 그러면서 유대인들은 선택을 들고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을 선택하신 것은 바울도 인정을 하면서도 복음에 관하여는 그 이방인들이 너희로 인해 원수들이 되었다 하면서 옛적의 선택으로 유대인 너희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오늘날은 복음으로 이방인들을 부르신다고 로마서 11장 28, 29절에서 바울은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방법을 바꾸신 것은 사실입니다. 지금은 그 선택을 붙잡고 있는 유대인들은 다 넘어진 상태입니다. 그러면 복음을 붙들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물론 하나님은 선택하신 것의 뜻을 돌이키지 않고 후회는 안 하십니다. 그런데 그걸로는 안 되었기 때문에 방법을 바꾸신 것 아닙니까? 그게 신약이죠. 대체하는 은혜, 대체해야 된다 그거죠.
선택으로 구원받는 것을 복음으로 구원받는 것으로 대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그런데 그걸 그들은 인정을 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방인들이 구원받도록 우리가 그들에게 말하는 것을 금함으로써 항상 자기 죄들을 가득 채웠나니라고 데살로니가전서 2장 16절에서 말씀합니다. 바울은 다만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허락을 받아 복음을 위탁받은 대로 그렇게 말하노니 이것은 사람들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우리 마음을 시험하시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데살로니가전서 2장 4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는 하나님이 보낸 사람들이요 복음을 위탁받은 자들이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8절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하였으므로 이미 정죄를 받았느니라 라고 했는데, 이들 유대인들은 복음 전하는 것을 금함으로써 진노가 극도로 그들에게 닥쳤다고 데살로니가전서 2장 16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왕국에 자기도 안 들어가고 남까지 못 들어가게 하는 방해하는 사람들이 바로 여기 유대인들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꼭 예수님을 믿어야만 좋은 곳에 갑니까? 길은 얼마든지 많이 있고 그 중에 나는 나 자신을 믿소. 이런 말도 하나님 앞에서 대드는 말이 되므로 삼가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복된 소식을 주셨으면 우선 경청하고 그러한가 상고해 보는 사람에게 또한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게 됩니다. 왕의 말씀이 당신 마음속에 받아들여져서 있게 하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전도서 5장 4절에 보시면 네 입을 경솔히 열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네 마음이 급하게 어떤 것도 말하지 못하게 할지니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나니 그러므로 네 말수를 적게 할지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주의하십시오. 하나님의 왕국은 왕손만 들어갑니다. 거기로 가는 길은 좁은 길입니다. 많은 사람이 찾지 않는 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오늘 저와 함께 가십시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